어, 이 책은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이 재난구호를 다니면서 어, 현장에서 느꼈던, 현장에서 기억에 많이 남고 했던 내용들을 여행 형식으로 한번 기록을 해본 책입니다. 재난 이야기도 있지만 어, 이것이 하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어, 여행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어, 가졌던 마음을 좀 나눈 그런 책입니다. 특별한 여행이라고 이제 책 중간에 보면 그런 기록이 있는데요. 어떨 때는 여행을 저도 하지만은 여행을 갈 때는 계획도 세우고 그리고 어느 어떤 장소를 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또 떠나기 마련인데, 이 여행은 아예 그런 생각 자체를 잘 못합니다. 일단 현장으로 간다. 현장에서 어떻게 돕고 어떤 계획이 나올지는 현장에서 결정한다는 그런 마음이 많기 때문에 좀 특별한 여행이고요. 또 사람들은 대부분 여행이 즐겁기 위해서 또 쉬기 위해서 가는 경우가 많지만 이것은 다른 사람을 도우러 가는 여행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특별한 여행이기도 합니다. 아울러서 어, 여행의 일정은 없지만 하나님을 믿고 가는 그런 여행이기 때문에 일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일정을 짜주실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특별한 여행이라고 또한 생각을 합니다. 이 재난 구호를 떠나는 여행은 갈 때마다 많이 두렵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 이제 그렇게 오랫동안 다녔는데 어, 이제 많이 익숙하시죠 하는 질문도 하지만 실제로는 떠날 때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좀 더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이 어, 여행을 할수록 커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두려움 때문에 멈추고 싶을 때도 있었고, 중국 쓰촨성 지진 현장에 갔을 때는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그냥 한국으로 돌아갈까 하는 마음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의 상황이 많이 위험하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돌아가야 되나 하는 그런 마음도 가졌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매번 떠날 때마다 사실은 두려운 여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그곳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그분들을 먹이고 입히고 살리시고 싶은 그 마음이 우리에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전히 여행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어, 재난구호 현장 국내로 많이 다녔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사실 저는 한 곳을 뽑으라면 미얀마를 뽑고 싶습니다. 미얀마가 지금 이제 현재 상황도 여러 정치적인 상황으로 어렵지만 당시에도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기억에 많이 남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 평생에 그렇게 많은 <laughs> 시체를 본 적이 없고 또 사람들이 다 그 현장에 못 들어간다고 이야기하는 가운데도 정말 저희 팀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현장에 들어가서 거기서 굶고 있는 그 사람들의 눈빛, 그리고 우리가 식량을 전달했을 때의 어, 그 감동의 눈빛, 이런 것들 때문에 그 현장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울러서 어, 미얀마가 또 제 마음에 참 오랫동안 떠나지 않는 이유는 아마도 현장에서 그 어린 아이를 오랫동안 그 나무에 매달려서 함께 살려고 한 가운데 아이만 떠내려가서 어, 살아남은 그 엄마의 표정, 그 아픔, 이것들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서 미얀마가 계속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어, 어, 하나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아직 미얀마에 제가 입국 금지 대상입니다. 거기 가서 도왔을 뿐인데 어, 그 정부는 그것이 싫었던 모양이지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공식적으로 들어갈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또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구호를 떠날 때마다 대부분 많이 어려운 지역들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할지 사실 정보들도 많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세대에게 이 책을 읽도록 권하고 싶은 이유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려운 사람도 우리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돕고 살아날 수 있는 소망을 주시거든요. 그것처럼 사람들은 지금 이 세대가 어렵고 고통스럽고 앞이 보이지 않는 세대라고 하는데 이 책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길을 내시면 이렇게 기적적인 일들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구나 하는 것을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사람들의 얘기에 초점 맞추고 그것 때문에 눌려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여전히 지금 시대에도 우리에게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책을 읽는 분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심을 경험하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이 책이 하나님의 어, 하신 일들을 보여주는 그런 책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사랑합니다.